안녕하세요. 진수학 학부모님 원장 양지윤입니다. 오늘은 바뀐 교육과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현 고일을 시작으로 문이과 통합, 통합교육으로 인한 교육과정이 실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를 보인 것이 우선 수학인데요. 오늘은 그 전반적인 변화와 수학 변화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의, 친구들과 어머님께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준비하면 좀 더 자, 자신이 원하는 삶에 가까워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료 제공은 강남 대성학원입니다. 자, 화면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며칠 전에 발표가 됐었죠. 며칠 전에 어떻게 발표가 됐었냐면은요. 고일부터 정시가 많이 확대될 것이다. 고일부터 정시 확대가 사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고, 이 정시가 확대되면서 상대적으로 학생부 기록이라던가 교과과정 외에 비교과 부분이 많이 어, 반영 비율이 많이 낮아졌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 정시에 대한 영향력이 커지니까 우리가 정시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그럼 정시 결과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수능 난이도가 조금 상승했다. 이번 연도의 수능 난이도는 조금 상승을 했고 그 덕분에 변별력이 확보가 돼서 생각보다 경쟁률은 좀 낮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 뭐 매년 나오는 이야기죠. 재수생은 항상 좀 강세를 보인다. 어, 어쩔 수 없이 학교 생활을 병행하는 우리 현행 그 고교 친구들보다 어, 수능에만 집중하는 재수생이 아무래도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요번에도 이와 같은 어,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걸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다음 정시 결과 분석을 한 것이 잠시만요. 네, 이제 그 다음 정시 결과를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우선 뭐 이과 친구들이라면 이제 어, 공부를 조금 하는 친구들이라면 대부분 의예과나 치예과, 의료계열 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쪽 여기 여전히 의예과나 치, 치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강세를 보였지만 한의학과는 생각보다 예년에 비해 좀 커트가 많이 낮아졌다라는 지금 판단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관련 학과가 강세. 요즘에 이제 수학을 전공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조금 늘어났다는 뜻인데요. 뭐 기존 자료에 비해서 뭐 수학과라던가 수학교육과 또는 통계학과 어, 경쟁률이 높아졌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명과학과 생명공학 등의 학과가 하락 추세를 보였는데요. 자, 이게 왜 하락이 되었는지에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지금 의예과 학생과 약대 학생을 뽑고 있지 않죠. 그 이유가 의전원이라는 제도와 약전원이라는 제도로 부르는 어, 제도가 있었습니다. 우선 의전원이라고 했던 거는요, 기존에 사 학년은 다 마무리한 다음에 대학원으로 지금 의예과를 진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이 나왔던 것이고요. 이 약대 같은 경우에는 고삼에서 바로 약학과로 진학이 없었고요. 그동안에는 어, 이 학년까지 학교를 마무리 지은 다음에 이 학년 때 편입하는 제도로 이 약대 제도를 맞춰놨습니다. 근데 지금 재미있는 게 요게 지금 현 고일부터 다시 정시로 돌아온다라는 발표가 지금 나와 있었죠. 그래서 지금 그동안에 이 생명과학과나 생명공학을 통해서 의전원이나 약전원으로 뭐 대학원 또는 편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학과가 많이 높았지만, 이제 앞으로는 이 학과가 조금 낮아지지 않을까라는 지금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자, 그 다음 자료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 인원이 얼마만큼 돌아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봐주시면은요, 지금 삼십칠 개의 의대 정시 인원이 요 정도, 요 정도 되었던 게 지금 올해부터 시작을 했죠. 삼백 명이 더 늘어나고요. 그 다음 약대 같은 경우에도 약 천 명 정도의 학생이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 말은요, 우리, 어, 사범대를, 어, 꿈꾸는 친구들한테는 지금 작년, 작년, 재작년, 그 예년도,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 좀 더 낮은 좀 조금 더 낮은 등급으로 수시 합격이 가능하다, 또는 조금 더 낮은 커트라인이 아마 정시에 형성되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 상위권에서 티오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겠죠. 네, 그 다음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자료는요, 우리가 학년별로 입시 제도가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지금 간략하게 적어 놓은 건데요. 십팔 년도부터 쭉쭉쭉쭉 변화가 있어서 우리 지금 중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고일, 이 과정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수능이 문이과 통합이라고 해서요, 선택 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서 지정해 주는 거 외에 자기가 선택을 해서 볼 수 있다는 뜻인데요. 요거는 뒷부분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 학생부 기재 방식이 많이 변경되었다. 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자료에서도 지금 나와 있듯이 어, 우리가 원래 학생부라고 하면은 그동안에 뭐 동아리 활동이라던가 비교과 영역, 어, 뭐 자율동아리, 뭐 교, 교외 활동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게 있었다면은 이때부터는 아마 학생부 기재 방식의 비교과 영향이 많이 낮아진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중삼의 경우에는 조금 해당 사항이 없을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이 발표가 나오면은요, 대부분 사 년간 유예기간을 주게 되어 있는데 지금 중이 친구들부터는 교과, 즉 학교 성적이 조금 더 중요해진다는 게 확실하지만 우리 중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지금 미지수로 좀 남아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은 중이 때부터 시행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중삼 친구들에게도 아마 영향이 있지 않을까. 뭐 교육청에서는 발표를 안 해줬지만 대학별로 요게 영향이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부 기재, 학생부 전형, 종합 전형으로 가는 것만은 조금 기대하지 말고 그래도 전반적으로 교과과정이라던가 뭐 수능까지 좀 대비를 하면서 계획을 짜시는 게 이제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 선발 방법이 많이 변형이 됐었죠. 그래서 우리 약대, 의료계를 꿈으로 하는 친구들에게는 이제 조금 더 희소식, 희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수학에 관한 변화가 나타나 있는 지금 자료인데요. 어, 우선은 이 왼쪽에 보여, 오른쪽일까요? <laughs> 자, 이쪽에 보이시는 자료는요, 이전, 이전 과정에서 우리가 불렀던 내용인데 조금 이름이 헷갈리시죠? 그 전에 뭐 수투라고 불렀던 게 그대로 수투로 온 게 아니고요. 이름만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요. 대부분의 단원들이 조합이 다르게 짝지어졌다거나 또는 삭제된 경우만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를 하는 건 조금 더 편안해졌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그 전에는 문이과로 나눴기 때문에 이과 친구들이 배웠던 내용을 우리 문과 친구들이 공부할 필요가 없었지만 이번부터는 문과든 이과든 관계없이 무조건 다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 생겼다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 우선 바뀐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자, 이 앞에 고일 있습니다. 자, 고일의 공통수학 상하라는 내용은 일 학년 때 여전히 다 같이 하는 내용이에요. 자, 이 과목들은 이 학년 때 시행되는 과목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지금 현 고일을 기준으로 됐기 때문에 가영, 나영이라는 용어를 써서 지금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우리 중학교 친구들이나 고, 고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과목만 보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우선은 우리 고일 친구들은, 그러니까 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과정은 고등수학 상하로, 뭐 여긴 헷갈릴 게 없으실 거예요. 고이 때부터가 문제입니다. 우리 고이 올라가면은요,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우선 공통으로 문과든 이과든, 문과 계열이든 이과 계열이든 반드시 선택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것이 수원과 수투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수원과 수투는 반드시 하는 것이고요. 선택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세 과목이 지금 열리게 됩니다. 이 세 과목이 열리게 됐는데 대부분 선택권이 주어진다면은 이 확률과 통계 이걸 많이 선택합니다. 근데 지금 고일 친구들이 어, 학교에서 선택하라는 걸 보니까는 대부분 두 과목을 하고 있더라고요.
확률과 통계 미적분 또는 확률과 통계 기하, 이런 식으로 짝꿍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른 선행을 원한다고 한다면 수원, 수투, 확률과 통계까지는 보고 가면 이제 조금 더 편안하게 수학이 대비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시험을 어떻게 치르냐가 지금 관건인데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일 학기 때 상, 이 학기 때 하, 한 권씩 봅니다. 근데 이 학년 때 문제가 되는데요. 지금 몇몇 학교들은 수원, 수투, 선택으로 선택한 두 과목까지 해서 이 학년 때 이 네 과목을 모두 다 시험을 본다고 하는 학교들이 지금 많이 있죠. 실제로도 아무리 적게 봐도 세 과목은 시험을 꼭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우리가 이 학년 때는 수원과 수투, 선택 하나, 아마 확률과 통계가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언니. 자, 수원과 수투, 확률과 통계가 고이 때 시험을 본다. 근데 여기에 플러스 되는 학교들은 미적분과 기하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지금 수학은 준비해 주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바뀐 수학에 대체하기 위해서 저희 학원에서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제 마지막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자료는요. 수능 과목이 지금 많이 변했다. 많이 변했는데 가장 많이 변한 거는 수학이다. 이 수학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조금 강제성이 띄어질 수도 있어요. 자신이 원하는 대학이 딱 지정을 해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나 우리 학교는 선택 과목으로 무조건, 무조건 미적분 또는 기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한다. 또는 미적분을 해야 한다. 또는 기하를 해야 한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는, 나, 발표를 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학교, 목표하는 학교가 있다면 미리 입학, 그 입학 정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거나 수시, 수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셔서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지 지금 원하는 곳으로 진학이 가능한지를 알아보시는 게 지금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자료는 이렇게 수능 과목 지정 현황에 대해서 이제 조금 나와 있는 자료인데요. 지금 이거는 시월 이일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계속 상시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자, 수학 같은 경우에 자, 이런 식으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원하는 학교들이 쭉 적혀져 있죠. 뭐 경희대, 계명대, 어, 계명대에서도 의예과, 약학과, 제약학과, 고려대, 공주대, 동국대, 부산대, 서강대, 서울대, 서울과기대, 서울시립대 등등등 주로 상위권 대학에서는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 과목으로 원하고 있죠, 지금. 네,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자기가 진학할 학교를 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다음 자료는요, 어머니, 예, 어, 대입 제도 개편 방향이 전반적으로 설명이 나와 있는 건데요. 우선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입학을 할 때 구조가 많이 개편이 됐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정시가 확대됐다. 그 다음에 수시의 최저학년 기준으로 활용하는, 정시는 활용하는 걸로 이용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좋은 등급과 좋은 점수를 맞았을 때 조금 유리하다는 얘기를 돌려, 돌려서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보셔야 될 게, 뭐 수능 과목 구조 및 출제 범위가 바뀌었다라는 건 이제 뭐 수학에 대해서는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비에스 연계율이 떨어집니다. 지금까지는 칠십 퍼센트 연계가 됐다면 앞으로는 뭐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점점 점점 연계 반영률을 좀 줄인다라고 하, 어, 줄인다라고 발표가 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학생부 종합전형 공정서 제고인데, 어, 이게 비교과 영역이라고 해서 어떤 친구는 뭐 좀 더 좋은 제, 그 좋은 제도를 통해서 자신의 꿈을 위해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라 어필할 수 있지만, 그런 제도가 가까이 있지 않은 친구들에 대해서는 이제 불합리하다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요런 지금 공정성에 대해서 지금 논의가, 논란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첫 발이 아마 학생부 기재가 많이 바뀔 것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교과 영역을 줄여낼 것이다. 요거에 대해서 지금 포인트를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학별 고사가 원래 있었는데요. 뭐 수능 못 봐도 좋다, 내신 안 돼도 된다. 그전에는 뭐 적성고사라던가 논술을 통해서 대학을 가는 제도가 있었는데요. 현 고일부터는 면접 구술, 지필고사, 뭐 적성고사 이것들이 다 폐지된다라고 지금 발표가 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거를 생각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이 제도가 끝까지 자기가 대학을 갈 때까지 어, 이게 유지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전반적으로 아주 간략하게 지금 주요 변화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저희는 이제 수학학원이다 보니까 수학에 대해서 이제 계획을 앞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학년 때 그렇게 많은 과목을 보게 되면은, 어, 이 학년 때 올라가서 수업을 준비하는 게 조금 무리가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기 위한, 어, 안내문이 오늘 저녁 어머님들께 나갈 겁니다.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십이월 삼일 수요일 저녁에, 아, 사일 수요일 저녁, 어, 친구들 하원하시면 어머니 안내문 하나 볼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특강 안내문이 한번 나와 있는 상태고, 저희 학원에서는 겨울방학 때, 어, 그 특강 플러스, 어, 미리 고등을 위한 시간 확보를 위해서 주말로 시간이 변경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시간을 잡아놓지 않으면은 삼월에 뭐 영어학원도 주중에 있던 게 주말로 옮겨질 거고, 뭐 과학이나 국어도 주중에 있던 게 다 주말로 옮겨질 건데 좋은 시간 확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학원 좀 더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 선점을 위해서 십일월 십, 아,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십일일부터 월수금 화목토 주중에 운영됐던 정규 수업이 주말로 바뀐다는 점, 이 시간은 각각 반별로 안내가 따로 나갈 겁니다. 십이, 일월 십일일부터 시행한다는 거 기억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특강 안내문에 대해서는 이제 그 과목별 목표, 그 다음 일시, 그 다음 이 수업을 들었을 때 어느 정도 완성도, 어느, 어, 어, 어떤 것을 목표로 개설이 됐는지에 대한 설명 안내문을 보시고요. 아마 제가 저희 상담선생님 문자를 넣으실 거예요. 추천하는 특강 과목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셔서 저희 선생님, 저희 상담 선생님께 어, 우리 누구누구 누구는 특강, 이번에 시행한 특강 중 이거, 이거를 신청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자로 넣어주시면은 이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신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특강은요, 일월 육일부터 시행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빠른 학교는 좀 일월 초에도 방학을 하지만 조금 늦은 학교는 일월 중순 십, 십 며칠쯤에 지금 방학이 한다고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어, 특강 정도가 두 달 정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한 주도 미루게 되면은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육일부터 시행을 할 거고, 할 거고요. 대신에 등교하는 학생이 있는 경우에는 어, 친구들과 의논해서 저녁 시간으로 이동해서 수업에 이제 수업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진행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어, 설명회를 원래 어머님들을 모시고 준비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 좀 강의실도 좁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영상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혼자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 쑥스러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님들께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잘 전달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학원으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저희 학원은 언제나 친구들을 위해서, 친구들이 수학 점수를 잘 맞기 위해서 어, 노력하는 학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좀 미흡한 점이 많은 영상이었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